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원조를 찾아라. 전남대학교 강지현 교수 연구팀의 연구 성과입니다. 일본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섬나라나 맛있는 초밥, 혹은 스모를 떠올리는 친구들도 있겠는데요. 무엇보다 애니메이션을 빼놓을 수 없죠. 귀엽고 매력적인 캐릭터가 등장하고 꿈과 상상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는 애니메이션. 아마 미래소년 코난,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은 작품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일본은 어떻게 이런 세계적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됐을까요? 그 기원을 찾아 떠나볼까요? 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매우 우수한 작품성을 자랑하는데요. 그 원조는 바로 에도 시대의 대중소설책이자 만화책이기도 한 에도희작이라고 합니다. 에도 시대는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이 정권을 잡고 에도막부를 설치해 운영한 천육백 년대 초반부터 천팔백 년대 중반까지를 말하니 꽤 오래전이네요. 그때 이미 웃음을 위한 웃음에 초점을 맞춘 에도희작이라는 일본의 독특한 문화예술이 탄생하였고, 그 독특함은 지금 세계 곳곳에서 명성을 얻고 있는 일본 만화나 문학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에도희작은 십팔, 십구 세기 대중소설책이나 만화책 등의 소설그룹을 가리키는 문학 용어 중 하나인데요. 다양한 언어 유희를 사용해 일본어의 문학적 표현력을 최대한 발휘했던 장르로 표현, 취향, 발상의 기묘함을 겨루었다고 하네요. 문체도 딱딱하지 않은 구어체 문장을 사용하였고 보편적이면서 통속적인 도덕과 인정을 묘사하였는데, 이것은 세계 문학사적으로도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특이한 양식이라고 합니다.
에도 희작의 대표 작가로는 지펜샤 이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도 시대 대표적인 대중소설가로 대표작으로는 천팔백이 년 동에도 도보여행기라는 책이 있고요. 그 외에도 평생 동안 오백 작품 이상을 출판한 일본 최초의 전업작가이자 일본 문학사상 가장 많은 작품을 쓴 베스트셀러 작가라고 해요. 이 작가에 대해 관심을 갖고 근세 일본의 대중문예에 대해 연구해온 전남대 강지현 교수는 지난 이천십 년에 근세 일본의 대중소설가 지펜샤 이꾸 작품 선집을 번역했고 이 책을 재료로 본격적인 연구서를 출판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천십이 년에 나온 책 일본 대중문예의 시원 에도 희작과 지펜샤 이꾸입니다. 연구서를 보면요. 에도 시대에도 성인용 코믹 만화라고 할 수 있는 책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에도 희작의 한 장르인 황표지와 합권이라는 겁니다. 황표지는 단편 그림책을, 합권은 중장편 그림책을 말합니다. 또 자기 희화화 수법, 나체 소재, 즉물적 삽화 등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고요. 제일 장인 골계소설의 탄생과 계승에서는 에도 희작과 우키요에와 가부키라고 하는 장르를 초월한 텍스트들을 비교 분석하고 있습니다. 웃음을 위한 다양한 표현 기교를 동원했던 일본 특유의 에도 희작이라는 독특한 소설 양식은 한국 문학사에서는 이와 대응되는 장르가 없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분야였는데요. 강지현 교수의 오랜 연구를 통해 에도 희작의 지극히 통속적인 내용과 오늘날의 일본인조차 이해하기 힘든 당대의 유행어까지 분석하고 있어 일본 특유의 유머 정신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의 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저력이 된 에도 희작.
에도시대 만화책과 그림소설책의 시각적 읽기를 통해 미술, 연극, 만화, 영화와의 소통을 시도할 수 있는데요. 에도희작의 탄생과 발전, 현대적 계승까지 집중 조명한 이 책의 제목에 대중문학이 아닌 대중문예가 들어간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일본 대중문예의 시원, 에도희작과 지펜샤 입구는 이천십삼 년도 대한민국 학술원 우수도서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또한 이 책으로 인해 고전과 현대의 소통을 통한 한국 인문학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어떠세요? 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 기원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풀리셨나요? 전남대학교 강지현 교수팀의 연구 성과를 축하하고 앞으로의 연구 성과도 성공적이기를 기대해봅니다.